역사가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자연이 있고 문화와 예술이 있습니다. 현 세대와 미래 세대가 공존하는 도시, 문화수도 부여입니다. 백 년 비전을 수립한 민선 칠 기 부여군정은 함께 사는 세상을 위한 알찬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찬란한 백제 역사를 간직한 부여가 천오백 년의 이야기를 품고 다시 깨어납니다. 도시를 고도답게 디자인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역사문화 도시공원 조성으로 원도심을 살리고 백제 왕도 핵심 유적 보존관리 사업과 부여 송국리 유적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준비합니다. 또한 서울시와 상생협약을 체결하고 백제 포럼을 개최하여 세계 무대를 누렸던 고대 백제의 원대한 꿈을 향해 그 첫걸음을 시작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의 도시 부여에서는 그 가치와 아름다움을 사계절 즐길 수 있습니다. 세계유산과 함께한 부소산 봄나들이부터 백제의 정신을 기리는 백제문화제까지 성공적으로 치렀으며 겨울의 설경으로 관광객을 또 한 번 유혹합니다. 부여는 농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마음으로 용수 공급 걱정 없는 농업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합니다. 충남 최초로 부여형 농민수당을 지급하여 충남 도내 농민수당 도입의 마중물이 되었습니다. 또한 농업인이 주축이 돼 주도하고 운영하는 농업회의소를 설립하여 운영합니다. 스마트 원예단지, 스마트 농업, 친환경 안전 먹거리와 명품 쌀 생산 등 첨단 농축산업을 육성하여 미래 경쟁력을 키워갑니다. 부여군 먹거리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고 충청남도 광역 먹거리 통합지원센터와 연계하여 굿두레 브랜드의 가치를 높여나가겠습니다. 부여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바이오 브릿지 생물자원 기술 플랫폼 구축 사업을 통해 지역 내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반칙과 특권 없는 공정한 사회를 지향하는 부여는 충남 최초로 수의계약 총량제를 도입했으며 지역 상권과 연계한 백마강 달밤 야시장은 명실공히 야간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리고 지역 내에서 순환할 수 있는 지역화폐인 굿두레 페이를 도입하였고 소상공인 지원과 골목 상권 활성화 지원 사업, 지역 맞춤형 일자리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지역경제의 기반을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도시를 관통하는 동맥이라 할 수 있는 교통망 확장에 예산을 확보하여 빠른 시일 내에 완공할 수 있도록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상수도 시설과 하수도 시설을 확충하고 정비하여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백제보 개방에 따른 피해 농가의 농업용수 공급 체계를 개선했고, 이는 민간 협력의 모범 사례로 꼽히며 거버넌스 지방정치 공모대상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현 세대와 미래 세대가 공존하는 도시 부여는 남녀노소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보편적 복지정책을 펼쳐갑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대하여 보육 환경을 개선하고 장애인 지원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버스비 무료화를 시행하고 교통 소외 지역을 운행하는 행복택시와 등하교 택시를 운영하여 어디에서도 교통약자가 차별받지 않도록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부여읍 북부지역 보건진료소를 신축하고 치매 안심센터 분소를 운영하여 가까이에서 의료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미래를 생각하는 도시 부여는 소중한 자연과 역사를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 청정부여 일이삼 정책을 제도화했습니다. 희망을 꿈꾸는 부여는 지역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들에게 탄탄한 교육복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공평하게 배움의 기회를 누리고 굿두레 장학 사업을 통해 지역 인재를 육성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교육청과 부여여고 이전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고 문화예술교육 종합타운 조성을 위한 기반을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 한글 교육과 군민 맞춤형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배움의 길을 열었습니다. 부여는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스마트 도시를 준비합니다. 주요 관광지 및 농어촌 버스에 무료 와이파이를 설치하고 마을 무선방송 시스템을 확충했으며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와 연계한 스마트 가로등을 운영하여 안전하고 스마트한 도시관리 체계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소박하면서도 우아한 아름다움을 품은 부여가 활력 넘치는 세계유산 명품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누구나 공정한 기회를 제공받는 도시, 모두가 정의롭게 함께 사는 도시 부여에는 꿈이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존중받아 행복한 부여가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